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에이치엘비고요. 코드번호는 028300입니다. 현재 11월 23일 월요일 4시 5분을 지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오랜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리뷰를 했어요. 실상 좀 약간 차트 관점에서는 좀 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리뷰를 했는데, 다만 뭐 둘 종목이 좀 약간의 탄력은 좀 다를 뿐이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매매 전략 같은 경우에는 주가 흐름에 따라서 좀 바뀌는 부분들이 있고요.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뭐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이 영상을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내용이 다소 중첩이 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다양한 신약 개발과 이제 임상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의약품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9월달이었죠. 9월달, 8월달 이렇게 작년에도 이제 가장 좋은 논문으로 이제 선정이 되었던 리보세라닙의 임상 결과가 올해 열린 에스모에서도 또 한번 하이라이트 논문으로 선정이 되면서 글로벌 신약 가능성에 대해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항서제약과 에이치엘비의 미국 자회사인 엘레바가 함께 개발하는 항암 약물질로서 이제 암에서 신생혈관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혈관 내피세포 수용체의 전부자 억제제로 부작용이 굉장히 적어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게 최우수 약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암이라든지 간암, 대장암 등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그 이틀 전에 이제 리보세라닙 병용투여 6종 치료 효과를 확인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뭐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차트 관점에서 푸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모멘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분석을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분들이 더 저보다는 솔직히 저보다는 더 잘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이슈가 있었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리보세라닙과 옵디보의 병용 임상에 이제 절제 불가능하거나 전이된 진행성 고형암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임상 참여자의 77%는 6종 환자였고 그 외에 유암 자궁경부암 등의 환자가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은 두 개 파트로 나뉘어서 진행되었고요. 파트 1에서는 리보세라닙의 용량을 결정했고, 파트 2에서는 매일 리보세라닙의 300mg을 복용하고 2주 간격으로 옵디보의 240mg을 투여해 안전성 효능을 확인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에 따르면 임상 결과 질병 통제율이 76.7%, 객관적 반응률이 13.3%, 무진행 생존기간 7.2개월, 7개월 정도를 보였고요. 부작용은 예측 가능한 것이었고 병용으로 인한 부가적인 부작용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뭐 의미 있는 을 찾으려고 하면은 상당히 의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계속해서 이런 모멘텀이 작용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지난주에 이제 리뷰를 했을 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주가가 한 달 동안 움직임을 안 보였죠. 네, 10월 21일, 네, 10월 21일 날 고점을 한번 찍었고, 어떻게 보면 수렴이 되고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주가가 금요일 날 돌파가 나왔어요. 네, 돌파가 나왔죠. 이후에 여기서는 어렵게 뚫어냈으니까 지지받으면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잘 올라갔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의 고가나 아니면은 이런 박스권적인 형태에 있어서 돌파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라는 의견을 드렸었고요. 실질적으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탄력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보다는 살짝 부족한 부분은 있어도 흐름 자체는 뭐 비슷하죠. 예, 어떻게 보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이전의 고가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좀 약간 돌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되돌림까지 잘 줬어요. 예, 되돌림에 있어서 이런 지지 매물대를 테스트를 하였고요. 예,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상승 모멘텀이 붙으면서 좀 올라간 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실상 이제 저항받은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런 구간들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뭐 추가적으로 상승 탄력을 이 구간을 좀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좀 더 기대해 볼 만한 요소들이 되겠죠. 예, 상당히 많이 횡보를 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 달 정도를 횡보를 했어요. 진짜 정말 제가 리뷰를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었던 게 변화가 어느 정도 좀 나와야 저도 이제 좀 보면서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좀 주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실상 변화가 너무 없다 보니까 수렴을 하고 있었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었죠. 예. 근데 그거는 뭐 주봉을 보나 아니면은 일봉을 보나 전반적으로 다 수렴을 하고 있어요. 수렴을 하고 있다는 뜻은 단순합니다. 예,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힘이 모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예, 방향성을 모색하면서 힘이 이제 에너지가 응축이 된다라는 관점으로 현재 보고 있는데, 그 에너지가 어디로 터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근데 일단 60일선 정도에 지금 좀 안착하는 흐름을 조금 추가적으로 이전처럼, 예, 이런 식으로 꺾어 이렇게 조정을 주지 말고 여기서 조금 놀아줘야 됩니다. 예.
60일선 좀 안착을 해주면서 5일선과 21선 이렇게 따라오면서 천천히 우상향 해주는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기대해 볼 만한 요소들은 상당히 많을 수 있겠죠. 예, 그런 점에 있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제가 이제 주봉 관점에서 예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선이 모이기가 쉽지가 않다. 진짜 몇 년 만에 모였다라고 했는데 실상 제가 이제 네이버 종토방에 가보니까 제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얘기 한다라고 했는데 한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수렴이 되면은 개인적으로는 매매하기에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제 뭐 장기 투자? 장기 투자 관점 입장에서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리스크는 어느 정도 적은 반면에 기대치 수익률은 키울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탄력적으로 움직일 때는 리스크가 좀 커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다만 주가가 어느 정도의 횡보, 이렇게 박스 횡보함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조절하면서 진행할 수 있고 그 리스크 자체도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최근에 이제 일봉상에서는 조금 나쁜 흐름은 아니죠, 현재. 예. 오랜만에 60일선 정도를 지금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만약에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이제 달라붙을 수 있는 근거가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수익은 정말 쉽게 안 준다라는 게 핵심이었죠. 예. 실질적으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지독하게, 예, 1년 이상 횡보를 하고 있어요. 1년 가깝게. 예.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2019년 12월 달부터 2020년 11월 21일까지, 예, 거의 횡보죠. 어떻게 보면은 크게 보면은 이런 박스 횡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과연 주가가 진짜로 탄력이 붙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박스를 돌파하고 나서 지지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실상 매수세는 상당히 강하게 붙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 기대하는 유튜버들도 상당히 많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분석을 잘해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박스 횡보, 다만 그런 박스권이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추세에 있어서 그렇게 멀지 않은 날에 좀 추세가 좀 크게 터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냥 그거를 이제 주봉 관점에서 20일, 5일, 60일 정도의 이평선들이 정말 이때 이후로 모인 적이 없거든요. 이때. 네, 2016년도 이후로 거의 4년 만에, 5년 만에 모여있는 수렴이 되었기 때문에, 이때는 물론 밑으로 터졌지만 이 구간이 이제 만약에 위로 터진다라고 하면 상당히 무섭게 올라갈 확률이, 무섭게 오르거나 내리거나, 예. 올라간다라기보다는 그냥 어느 방향성에, 예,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 예. 항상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주가가 여태껏 이제 올라왔던 파동이 있었잖아요. 상승을 했고 하락을 했어요. 예, 그럼 저점은 여기겠죠. 그리고 고점은 여기에요. 그리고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높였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고점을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또 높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바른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저가적인 부분은 이 정도가 될지 아니면은 좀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를 저점으로 기준했을 때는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다. 왜냐면은 이전에도 이렇게 상승을 해왔던 주식이다 보니까 조금 더 올라가는 방향이 맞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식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오랜만에 60일선 정도의 안착 여부를 이제 이번 주는 보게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실상. 예. 조금 더 안착 여부를 만약에 가장 좋은 거는 단기적으로는 99,000, 뭐 10만원 정도? 10만원 정도를 돌파하고 나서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상은 여기 이런 데가 이제 최근에 고가다 보니까, 예, 최근에 고가는 여기죠. 예, 최근에 고가를 돌파하는 파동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차트 보는 관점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로서 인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게 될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하십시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시죠? 네, 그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1월 20일, 11월 19일, 11월 18일 이렇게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7시 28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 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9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성델타테크가 추천이 나왔고요. 현재가 6,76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6,960원, 손절가 6,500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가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